요한계시록 3장 7절부터 읽겠습니다. 빌라델비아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기를 거룩하고 진실하사 다윗의 열쇠를 가지시니 곧 열면 닫을 사람이 없고 닫으면 열 사람이 없는 그이가 가라사대 볼지어다 내가 네 앞에 열린 문을 두었으되 능히 닫을 사람이 없으리라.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네가 적은 능력을 가지고도 내 말을 지키며 내 이름을 배반치 아니하였도다. 보라, 사단의 회 곧 자칭 유대인이라 하나 그렇지 않고 거짓말하는 자들 중에서 몇을 내게 주어 저희로 와서 내 발 앞에 절하게 하고 내가 너를 사랑하는 줄을 알게 하리라. 내가 나의 인내의 말씀을 지켰은즉 내가 또한 너를 지켜 시험의 때를 면하게 하리니 이는 장차 온 세상에 임하여 땅에 거하는 자들을 시험할 때라. 내가 속히 임하리니 네가 가진 것을 굳게 잡아 아무나 네 면류관을 빼앗지 못하게 하라. 이기는 자는 내 하나님 성전에 기둥이 되게 하리니 그가 결코 다시 나가지 아니하리라. 내가 하나님의 이름과 하나님의 성 곧 하늘에서 내 하나님께로부터 내려오는 새 예루살렘의 이름과 나의 새 이름을 그의 위에 기록하리라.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8절 잘 생각해 봅시다. 볼지어다 내가 네 앞에 열린 문을 두었으되 능히 닫을 사람이 없으리라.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네가 적은 능력을 가지고도 내 말을 지키며 내 이름을 배반치 아니하였도다. 이 빌라델비아 교회 시대 때에 복음이 부흥이 일어났었습니다. 대부흥이 일어났었습니다. 이때에 하나님은 이 빌라델비아 교회를 보고 책망을 하나도 하지 않았습니다. 칭찬만 하셨습니다. 그러니까 빌라델비아 교회를 닮아야 되겠다. 그렇죠? 예. 여기에서 다시 8절 볼지어다 내가 네 앞에 열린 문을 두었으되 능히 닫을 사람이 없으리라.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네가 적은 능력을 가지고도 내 말을 지키며 내 이름을 배반치 아니하였도다. 그러니까 내가 네 행위를 아는데 네가 적은 능력을 가지고 내 말을 지키고 내 이름을 배반치 아니하였다.
어떻게 이렇게 될 수 있을까? 다른 교회는 사단의 회도 있고 니골라당의 행위도 있고 다 그런데 여기는 어떻게 그런 것이 없을까? 빌라델비아 교회는. 보세요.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네가 적은 능력을 가지고도 내 말을 지키며 내 이름을 배반치 아니하였도다. 어떤 사람은 서머나 교회가 칭찬받은 교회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나 그렇지 않습니다. 칭찬이 없었습니다. 물론 책망도 없었습니다. 그러나 빌라델비아 교회는 칭찬만 있습니다. 한번 보세요. 8절에 볼지어다 내가 내 앞에 열린 문을 두었으되 능히 닫을 사람이 없으리라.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네가 적은 능력을 가지고도 내 말을 지키며 내 이름을 배반치 아니하였도다. 보라, 사단의 회 곧 자칭 유대인이라 하나 그렇지 않고 거짓말하는 자들 중에서 며칠 내게 주어 저희로 와서 내 발 앞에 절하게 하고 내가 너를 사랑한 줄을 알게 하리라. 내가 너를 사랑한 줄을 알게 한다. 또 내가 나의 인내의 말씀을 지켰은즉 내가 또한 너를 지켜 시험의 때를 면하게 한다. 네가 내한테 대한 것을 지켰으니까 나도 네를 시험의 때를 면하게 하겠다. 또 11절에 내가 속히 이 말이니 내가 가진 것을 굳게 잡아 아무나 네 면류관을 빼앗지 못하게 하라. 네 면류관을 빼앗지 못하게 하라. 면류관까지 줬습니다. 이거는 칭찬이잖아요. 면류관까지 받았으니까. 그런데 서머나 교회는 칭찬이 없습니다. 한번 보세요. 2장 8절 서머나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기를 처음이요 나중이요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신 이가 가라사대 내가 네 환난과 궁핍을 아노니 실상은 네가 부유한 자니라. 네가 힘들고 어렵고 그렇지만 니는 사실 부유한 사람이다. 왜? 하나님의 나라에 가서는 그만한 대가를 하나님은 상을 주실 것이니까 니는 부유한 사람이니까 그렇게 서러워하지 마라. 이런 내용입니다.
자, 그 다음에 9절. 내가 내 환난과 궁핍을 아노니 실상은 내가 부유한 자니라. 자칭 유대인이라 하는 자들의 훼방도 아노니 실상은 유대인이 아니요 사단의 회라. 자, 여기에는 사단의 회가 들어있습니다. 그렇죠? 빌라델비아 교회는 사단의 회가 없습니다. 그런데 여기는 사단의 회가 들어있습니다. 그게 왜 그럴까요? 또 봅시다. 10절에 내가 장차 받을 고난을 두려워 말라. 볼지어다 마귀가 장차 너희 가운데서 몇 사람을 옥에 던져 시험을 받게 하리니 너희가 10일 동안 환난을 받으라. 여기서는 환난을 받으라 그랬습니다. 그런데 빌라델비아 교회에서는 뭐라 그랬어요? 3장 10절. 내가 나의 인내의 말씀을 지켰은즉 내가 또한 너를 지켜 시험의 때를 면하게 하리라. 여는 시험의 때를 면하게 한다까지 했습니다. 서머나 교회는 칭찬이 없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책망도 없었습니다. 보세요. 10절. 내가 장차 받을 고난을 두려워 말라. 볼지어다 마귀가 장차 너희 가운데서 몇 사람을 옥에 던져 시험을 받게 하리니 너희가 10일 동안 환난을 받으라. 내가 죽도록 충성하라. 그래야만 내가 생명의 면류관을 네게 주리라. 죽도록 충성하라. 그러면 생명의 면류관을 니한테 주겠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는 3장 11절 내가 속히 이 말이니 네가 가진 것을 굳게 잡아 아무나 네 면류관을 빼앗지 못하게 하라. 이미 면류관을 줬잖아요. 서머나 교회에서는 이렇게 해서 이겨라. 그러면 면류관을 주겠다. 이런 이야기고, 여기서는 네 면류관을 빼앗지 못하게 하라. 이미 면류관을 줬다는 이야기잖아요. 그런데 서머나 교회가 칭찬을 받은 교회입니까? 칭찬이 아닌 거예요. 시키는 대로 말 잘 들어라 이런 뜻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책망한 것도 아닙니다. 그러나 빌라델비아 교회는 칭찬만 있는 교회입니다. 이게 왜 이러냐? 왜 그럴까요? <clears throat> 지금 이 시대는 라오디게아 교회입니다. 지금 이 시대는 빌라델비아 교회가 아닙니다. 라오디게아 교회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구원 받았잖아요. 우리는 구원받아서 빌라델비아 교회라고 합니다. 구원을 받았기 때문에. 빌라델비아 교회 사람들은 다 구원을 받은 사람입니다. 구원을 받았기 때문에, 자, 8절에 볼지어다 내가 네 앞에 열린 문을 두었으되 능히 닫을 사람이 없으리라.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네가 적은 능력을 가지고도 내 말을 지켰다. 너는 적은 능력을 가지고 내 말을 지켰다. 또 내 이름을 배반치 아니하였다. 우리가 구원받으려면 어떻게 해야 구원을 받습니까? 적은 능력을 가져야만이 구원을 받습니다. 큰 능력을 가지고는 구원을 못 받습니다. 하나님이 미국을 택하지 않고 이스라엘을 택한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게 큰 나라가 전쟁에서 졌다 그러면 말이 되겠어요? 전쟁이 붙으면 미국이 이긴다 그러지. 그리고 미국이 이겼으면 저 나라는 원체 큰 나라이기 때문에 이겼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잖아요. 그런데 이스라엘은 그 큰 나라를 이기면 어떻게 해서 이겨요? 와, 보통 넘는 나라다. 아마 하나님의 힘 때문에 이겼는가 보다. 그 소리 할 거 아닙니까? 이스라엘이 6일 전쟁이 있을 때에 이집트, 그 주위에 있는 이슬람 나라들, 그 모든 나라들이 이스라엘을 치러 올 때에 이스라엘은 6일 전쟁에서 이겼습니다. 그것이 왜 이겼을까요? 하나님이 그렇게 이기도록 해줘서 이겼다. 그러니까 내가 적은 능력을 가지고도 내 말을 지키면 하나님 말씀을 지켰다.
또 내 이름을 배반치 아니하였다. 이게 왜 이럴까요? 우리가 구원을 받았을 때에 하나님, 저는 아무런 능력이 없습니다. 아무 힘이 없습니다. 저를 어떻게 좀 해주십시오. 저는 자신이 없습니다. 그랬을 때 하나님이 우리에게 구원을 주셨습니다. 우리가 구원을 받았습니다. 전혀 능력이 없을 때. 그리고 내 말을 지키며 구원을 받고 나니까, 아, 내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었구나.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셨구나. 내가 하나님을 어떻게 사랑하냐? 죄인인 내가 의인인 하나님을 어떻게 사랑하며, 사람인 내가 신이신 하나님을 어떻게 사랑하느냐? 나는 하나님을 사랑할 수 없었구나. 내가 하나님을 사랑할 수 없었는데도 나는 하나님을 사랑했다고 그랬었구나. 그런데 하나님은 알고 보니까 하나님이 나를 먼저 사랑하셨구나 라는 그 사랑을 알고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며 살아야 되겠다 하는 그 마음이 들었잖아요. 그 마음이 들고 또 내 이름을 배반치 아니하였도다. 아, 내가 나 된 것은 찬송가도 있잖아요. 이제껏 내가 산 것도 주님의 은혜라. 이때까지 이 내가 산 것이 바로 하나님이었구나. 내가 사는 것이 아니고 내가 산 것은 바로 하나님이 나를 이때까지 살려주셨구나. 구원받은 사람들도 있고 구원받지 않은 사람들도 있는 그 교회는 하나님은 책망했습니다. 물론 그 신앙생활을 좀 더 열심히 했던 신앙생활은 칭찬을 했었지만 그 자기 교회에 구원받지 않은 사람들이 있었던 그 교회는 하나님은 책망을 했습니다. 9절 보겠습니다. 내가 내 환난과 궁핍을 아노니 실상은 내가 부유한 자니라. 자칭 유대인이라 하는 자들의 훼방도 아노니 실상은 유대인이 아니요 사단의 회라. 자, 서머나 교회도 사단의 회라 그랬습니다.
왜? 사탄이 들어가 있다 이 말입니다. 구원받지 않은 사람이 들어가 있다 이 말입니다. 버가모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버가모 교회도 한번 보세요. 14절. 그러나 내게 두 가지 책망할 것이 있나니 거기 내게 발람의 교훈을 지키는 자들이 있도다. 발람이 발락을 가르쳐 이스라엘 앞에 올무를 놓아 우상의 제물을 먹게 하였고 또 행음하게 하였느니라. 이와 같이 내게도 니골라당의 교훈을 지키는 자들이 있도다. 여기도 니골라당의 교훈을 지키는 자들이 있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버가모 교회도 마찬가지잖아요. 사데 교회도 마찬가지고. 사데 교회도 한번 봅시다. 1절. 사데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기를 하나님의 일곱 영과 일곱 별을 가진 이가 가라사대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네가 살았다 하나 내 이름은 하는 이름은 가졌으나 죽은 자로다. 여기도 죽은 자가 있잖아요. 사데 교회가 어떤 교회라? 그 종교개혁을 일으킨 마틴 루터와 두아디라 교회 시대에 은둔 생활을 하던 그 사람들, 그 그리스도인들과 합해서 사데 교회를 일으켰는데 이제 종교의 자유를 얻게 되었으니까, 카톨릭에서 벗어나왔으니까 종교의 자유가 얻게 되니까 이제 교파가 생긴 겁니다. 교파가 생기고 또 사회복지제도가 생기고 그러한 것들이 생기니까 이제 돈에만 연관이 생기고 자기를 돈에 관한 그 일을 하게 되니까 자야 그러한 부패하게 되어서 구원받지 않은 사람들도 생겼고 그렇잖아요. 그런데 빌라델비아 교회는 그런 것이 없잖아요. 빌라델비아 교회는 구원받은 사람들만 있잖아요. 구원받은 사람들만. 라오디게아 교회는 또 어떻습니까? 구원받지 않은 사람들이 수두룩한 겁니다. 그러니까 책망받지요. 빌라델비아 교회는 오직 구원받은 사람들만 있는 교회가 빌라델비아 교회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적은 능력을 가지고 구원을 받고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게 되었고, 이제 하나님 말씀을 내가 지켜야 되겠구나 라는 마음속으로 우러났잖아요. 그 다음에 하나님 이름을 절대 배반치 않고, 배반치 않아서 않는 게 아니라 배반할 수조차 없습니다. 안 됩니다. 왜? 이제껏 내가 산 것도 주님의 은혜였구나 라는 것을 알았기 때문에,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하는 것을 알았기 때문에. 그런데 그런 교회에다가 하나님이 책망하겠어요? 오히려 전도를 하고 대부흥을 일으킨 이 빌라델비아 교회를 하나님은 사랑했었습니다. 그 다음에 9절 보라, 사단의 회 곧 자칭 유대인이라 하나 그렇지 않고 거짓말하는 자들 중에 몇을 너에게 주어 저희로 와서 내 발 앞에 절하게 하고 내가 너를 사랑하는 줄 알게 하리라. 그런데 거짓말하는 사람들이 있었다. 뭐냐? 자칭 유대인이래. 내가 자칭 유대인이라 하나 그렇지 않고, 자칭 유대인이 뭡니까? 로마서 2장 28절 대저 표면적 유대인이 유대인이 아니요 표면적 육신의 할례가 할례가 아니라 오직 이면적 유대인이 유대인이며 할례는 마음에 할지니 신령에 있고 의문에 있지 아니한 것이라. 그 칭찬이 사람에게서가 아니요 다만 하나님에게 서노라. 자, 유대인이 어떤 사람이 유대인이라고요? 표면적인 유대인이 아니고 이면적인 유대인이다. 그러니까 여기에서 9절에서 보라, 사단의 회 곧 자칭 유대인이라 하나 그렇지 않고, 유대인은 이면적인 유대인이지 눈에 보이는 그것이 유대인이 아니다. 이면적인 유대인이 뭡니까? 마음속에 구원받은 사람. 표면적인 유대인이 뭡니까? 할례를 하고 율법을 믿는 사람. 그런데 이 사람은 자칭 유대인, 자칭 나는 이면적인 유대인이라고 하나 아니다 이 말이에요. 참 유대인이 아니었다 이런 얘기예요. 참 유대인이 아니었는 사람 몇을 끌고 와가지고 이 참 유대인인 이 사람에게 절을 하게 만든 겁니다.
절을 하게 만들어서 내가 이 참 유대인을 사랑하는 줄 알아라 하는 것을 보여주기 위해서 끌어와서 절을 시키도록 한 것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이 그렇게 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빌라델비아 교회는 사랑만 받은 교회, 칭찬만 받은 교회고, 서머나 교회는 칭찬이 없는 교회입니다.